단원 마무리 6번 x가 루트 3 플러스 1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일 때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은 x부터 먼저 유리화를 한번 해볼게요. 정리를 해놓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. 자, 분모에 루트 3 마이너스 1을 곱해줄 거니까 분자도 똑같이 곱해주는데 모양이 똑같으므로 제곱을 한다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3 마이너스 1분의 자, 쭉 완전제곱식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2분의 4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므로 자, 이렇게 약분이 둘 다 가능하죠. 그러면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됩니다. 이게 x값이고요. 자, 그 다음 x분의 1도 구할 건데 자, 원래 모양 말고 우리 방금 전에 x를 이렇게 정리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우면 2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겠죠. 자, 얘도 마찬가지 유리화를 해주셔야 됩니다. 2 플러스 루트 3을 분자 분모에 똑같이 이렇게 곱해주면 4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루트 3이 되어서 분모가 1이죠. 그냥 2 플러스 루트 3이 되네요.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은 4가 되겠습니다.